안녕하세요. 창원 진해에서 장기요양 등급을 인정받으신 어르신께 낮 동안 친절한 돌봄과 안전한 보호, 어르신께 꼭 필요한 식사 도움, 목욕 도움, 건강관리 및 다양한 프로그램 등의 장기요양 서비스를 제공해드리는 대표 진해 주간보호센터 청춘노인주간보호센터입니다. 저희 청춘노인주간보호센터의 2024년 8월 둘째 주 더위를 날려보내는 시원한 센터 운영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이번 주 센터 운영 소식은 무더위 속 오아시스와도 같은 센터 생활에 관한 소식입니다. 여름철 폭염 속에서도 저희 청춘노인주간보호센터의 어르신들께서는 맛있는 식사로 기력을 유지하시고 실버체조와 걷기 훈련, 인지 여가 프로그램 등 다양한 활동과 행사 등을 통해 무더운 여름을 시원하고 건강하게 보내고 계신데요. 저희 청춘노인주간보호센터에서는 어르신께서 무더위 가운데 자칫 건강에 이상이 생기지 않도록 세심하게 주간 돌봄 서비스를 제공해드리면서 어르신께 오아시스와도 같은 센터가 되고자 정성을 다한 한 주였습니다. 특히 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여름철에 어르신께서 활력있고 기운 있는 생활을 하실 수 있도록 매일 센터에 나오셔서 신체 기능 회복 훈련으로 근력을 다지시고 센터의 동년배 어르신들과 유쾌한 담소도 나누시면서 소속감을 통해 노인성 우울증도 함께 예방하는 센터 생활이었습니다. 센터의 홀에는 넓게 워킹 라인이 그려져 있는데 더위로 인하여 여름철에 잘 움직이시지 않다 보니 자칫 걷기 능력이 저하되시지 않도록 저희 청춘노인주간보호센터만의 재미난 실버 워킹으로 건강을 지켜가셨습니다. 이를 위해서 저희 청춘노인주간보호센터의 직원분들께서 늘 많이 애쓰시고 계신데요. 항상 어르신 가까이에서 친절과 부드러움으로 어르신의 지지대와 조력자의 역할을 하며 어르신의 힘과 의지가 되어드렸습니다. 여기까지 저희 청춘노인주간보호센터의 무더위 속 오아시스와도 같은 센터 생활에 관한 소식이었는데요. 지금 혹시 창원 진해에서 장기요양 등급을 인정받아 낮 동안 이용하실 주간보호센터를 찾고 계시다면 어르신께 오아시스처럼 도움이 되어드리는 저희 청춘노인주간보호센터를 꼭 이용해보세요.